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어, 오늘은 칠월의 풍란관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엊그저께는 이제 칠월의 석곡관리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요. 어, 거기에 준해서 이제 하는 것, 풍란이나 석곡이나 거의 비슷한데요. 칠월의 석곡관리나 풍란관리는 두 가지로 나눠야 됩니다. 장마철과 그 다음에 장마 후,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더 생각해 보게 되면은, 장마철에는 아, 아무래도 이제 사람도 견디기 힘들 정도로 꿉꿉한 상태, 다시 말해서 습도가 많고 온도는 위로 올라가 있고 이런 상태고요. 장마가 끝나고 나면은 습도는 부족해지지만은 굉장히 더운 상태가 됩니다. 뜨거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온도를 잡는 방법이 주가 돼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초반에, 지금 우리나라는 장마잖아요. 이 장마철에는 물론 올해처럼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른 장마 비슷하게 비가 거의 안 오는 경우도 있지만은, 지금 장마전선이 일본 쪽 남쪽으로 내려가 있어서 그러는데, 이게 이제 북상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이럴 경우 장마가 이제 왔을 때 습도는 약 칠십 도 이상 되고 막 팔십 도 가까이 돼서 굉장히 불쾌지수는 높아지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럴 때는 풍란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힘들어하긴 시기입니다. 왜? 습도가 높으니까. 이럴 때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해야 될 게 환기입니다. 환기. 환기하고 환풍. 다시 말해서 통기와 통풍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요. 이 경우에 같은 경우 만약에 이제 집에 계속 계신다고 그러면 문제가 덜하지만은, 열어줬다 닫아줬다 하니까 그런다고 하지만은, 안 그럴 경우라고 그러면은 뭐 출근을 해야 된다든가, 그리고 낮에는 집에 없어야, 없을 수도 있다든가, 이럴 경우에는 비가 들치지 않을 정도라고 그러면은 그런 이제 가림막 정도만 돼 있다고 하면 항상 문을 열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바람이 들어오고 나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외기가 높지만은 차라리 내부의 온도가 갑자기 높아진 것을 주의하고, 그리고 이제 습도 부분도 저기 하면서 잡아가면서 이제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가끔 가다가 그러면은 우리가 어, 온도를 잡고 습도를 잡기 위해서 어, 에어컨 바람은 어떤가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에어컨 바람 같은 경우에는 좋긴 좋은데요. 온도를 잡아주긴 좋은데 문제는 이게 제습까지 돼버립니다. 그래서 너무 습도를 줄여버리기 때문에, 이렇기 때문에 풍란 키우는데 에어컨 바람은 굉장히 나쁘다. 그리고 특히 직접 간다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몸살을 앓게 됩니다. 그래서 에어컨 바람 같은 경우는 풍란한테 직접 가는 것도 나쁘지만은 간접적으로 에어컨으로, 어, 온도를 저하시키는 것 자체는 아주 나쁜 방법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물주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물주기 같은 경우는 보통의 경우 우리가 어, 장마철에는 물을 좀 말리듯이 하면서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유월달이나 이런 때 이제 우리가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물이 좀 촉촉하게 젖어 있는 듯한 느낌, 예, 이런 느낌으로 줬었는데요. 이제 칠월달이 되게 되면은 장마철에는 까실까실한 느낌을 넘어서 좀 버석버석한 느낌이 날 정도로, 아, 하루 정도 좀 늦지 않았나 이렇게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에, 예, 이제 칠월 말, 음, 말경이 되게 되면은, 그러니까 중순으로 넘어가게 되면, 종, 그러니까 하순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런 경우에는, 음, 물을 주는데 이제 될 수 있으면은 풍란잎에 물이 안 남아있게 주는 방법을 노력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풍란잎에 물이 남아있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약해지면서 그 다음에 여기에 염부라든가 기타 질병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충분히 침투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만약에 이제 저기 하게 되면은 입에 아, 풍란잎에 물이 안 가게 될 수 있으면은 주는 방법이 좋은데, 에, 분수가 많아 가지고 샤워식으로 이제 줘야 된다. 저 같은 경우도 샤워식으로 쭉쭉 뿌려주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빨리 물기를 말리는 방법을 택해야 됩니다. 선풍기를 틀든지 어떤 방법을 택해서라도 본인의 환경에 맞는 방법을 택해서 빨리 될 수 있으면은 물기를 빨리 말리고, 물기가 말린다면은 여기 이제 창문을 열어 놓은 걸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주기는 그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비료는 그러면 어떻게 줄 것인가? 비료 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라고 그러면은 이때도 비료를 이제 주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은요, 비료 주는 것을 별로 어, 많이 안 하고 그러시는 분은 비료를 안 주는 게 차라리 좋습니다. 만약에 비료를 준다고 그러면은 인산이나 칼륨질 같은, 에, 것이 이제 비율이 질소질보다는 좀 높은 이런 상태의 비, 이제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비료를 보게 되면은 이십, 이십, 이십 또는 십이, 십이, 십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인산, 어, 질소, 인산, 칼리니까 이 질소 부분이 이제 좀 적거나 인산이나 칼리 부분이 좀 많은, 인산 부분이 좀 많은 부분을 주는 게 좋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방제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방제 같은 경우는 이때 이제 굉장히 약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장마철 전에도 했지만은, 어, 무더위가 오기 전에 장마철 중에라도 이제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때도 언제든지 하고, 그리고 이제 예방 차원에서 한 번 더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물주기하고 비료주기가 이제 끝나고 방제 같은 경우도 이제 끝났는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가장 장마철에 주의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도장 부분입니다. 도장이라고 하는 것은, 아, 잎이 이제 모양이 망가질 정도로 갑자기 커버리는 거죠. 약하게 그것도. 그렇기 때문에, 예, 특히 이제 물을 주는 것을 좀 약간 말리듯이 주면서 비료를 주지 않는 이유가 빛은 부족하고, 어, 칠월 같은 경우 뭐 땡볕이 내리쬐니까 굉장히 빛이 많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해보면은 어, 평균적으로는 약 일조 시간이 백삼십 시간이니까 아주 많이 부족한 편에 속하거든요. 물론 지금 올해 중부지방처럼 이렇게 햇빛이 많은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의 경우, 대부분의 경우 이제 빛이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백삼십 시간, 예, 백, 그 이하로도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어, 이때는 도장을 방지하려면서 비료를 줄이고 아니면 아예 안 주고 물도 좀 줄인 듯이 해서, 어, 약간 말리듯이 키워야만 된다. 왜? 빛이 부족하니까. 그래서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 후에는 문제는 이게 이제 그때는, 어, 빛은 좀 많아집니다. 빛은 많아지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빛이 많아진과 동시에 온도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낮에는 특히 이제 삼십오 도까지 베란다 같은 경우 올라가 버리는 수가 있는데요. 물론 낮에 삼십오 도 정도까지 올라가는 경우는 풍란 같은 경우는 견뎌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힘들어하죠. 계속 된다고 그러면. 근데 야간 온도 자체가 삼십 도 이상을 올라가게 되면은 엄청 많이 힘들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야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온도를 다운시킬 것인가. 주간 같은 경우는 오후 햇빛 자체에, 어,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다운시킬 것인가는 본인의 환경에 맞는 방법을 택해야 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차광막을 친다든가 기타 이제 모든 문은 다 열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 비가 들치는 부분만 이제 막아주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베란다 같은 경우에서 어떻게 하면은 온도를 다운시킬 건가, 이게 주 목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칠월 달 같은 경우는 풍란이 성장하는 시기가 아니라 살기 위해서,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 생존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월이나 오월 같은 경우는 왕성하게 성장하던 것들이, 예, 칠월이나 팔월이 되게 되면은 쉽게 얘기해서 이제 살아야 되겠다, 죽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어, 굉장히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제 후반에 갈수록 특히 더위에 엄청 지치거나 힘들어하기 때문에 뭐 혹자는 뭐 가끔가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꽃 피고 나서 힘들었으니까 얘네들 활력을 해줘야 된다, 활력제를 줘야 된다, 아니면 비료를 좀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거는, 어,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예, 그래서 비료를 주면은 초반에는 쉽게 얘기해서 이게 이제 도장의 원인을 일으켜서 모양을 망가뜨려 버리는 경우가 발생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어, 후반에 같은 경우 비료를 주게 되면은 이쪽이 온도가 엄청 높은데 비료를 받아 먹을 수 없는 상태가 돼 있는데 비료를 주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결코 득이 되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어, 장마철에 의외로 잘 키우는 사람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에, 어, 예를 들어서 엘이디 등을 설치하고 기타 다른 것들을 다 포함해서 그때 성장을 시키면서 굉장히 많이 성장시키시는 분들이 가끔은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특별한 경우이고, 우리같이 이제 보통적으로 키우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특히 장마철이 지나고 나와서는 칠월 말경이 되면은 특히, 어, 굉장히 더우니까 이 온도를 내리는 방법을, 어, 본인의 환경에 맞게 엄청, 어, 주의해서 살펴봐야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칠월의 풍란관리에 대해서 이상 마치고요. 아, 앞으로는 좀 더 아름다운 품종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나눔이었습니다.